네, 안녕하세요. 이번 프로그램은 컬러 테라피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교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전자의 아로마에 대한 공부를 해봤었죠? 자, 이번에는 컬러 테라피에 대한 역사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요. 색채의 치료적인 역사의 기원이 기원전 사 세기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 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아로마 공부할 때도 사백여 종의 허브를 이용해서 상처 치유를 하거나 했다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상처 치유의 연고를 만들거나 다양한 색깔의 고약을 만들어서 그때부터 사용을 했다는 것입니다. 컬러와 아로마를 그때부터 사용했다는 내용이죠. 자, 그리고 기원전 삼백 년 전부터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때도 색깔이 들어있는 수정이라는 거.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수정, 고약, 광석, 물감 등을 사용해서 사람들을 치료해 줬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보시면 일 세기경 로마의 전설적 명의 오렐리오스, 코렐리우스, 겔수스. 아, 이름도 참 어렵네요, 이거. 자, 색깔을 더 널리 그때부터 사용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어, 르네상스 시대에 흘러가서 중세시대에 팽팽했던 미신이 어, 그게 어떻게 되냐, 과학으로 인정받기 시작한 때가 된 거죠. 그래서 장식적인 용도에서 치료 용도로 부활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 세기 초기에는 의학 딘샤 피 가리엘 박사가 여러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치료를 시작한 최초의 인물이 되, 되겠습니다. 자, 그의 치료법은 가장 중요한 핵심이 스펙트럼이라는 겁니다. 스펙트럼. 자, 색채 측정법에 의한 오늘날 색채하고는 가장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고요. 네, 어, 덴마크의 외과 의사인 네일스 핀셋은 빛과 색채를 이용한 질병 치유의 업적으로 노벨 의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거 대단한 거예요. 왜냐하면 아로마 공부할 때는 노벨 의학상 수상이란 내용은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컬러 테라피는 이미 노벨 의학상 수상을 입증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색채 치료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 몸에 파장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 우리가 눈으로 어, 흡수돼요. 이유가 뭐예요? 어떤 색깔이든지 간에 그 색깔을 판별하는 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눈이고, 그 다음 호흡기관, 피부로 통해서 색의 스펙트럼이 흡수된다고 합니다. 아, 아로마 공부할 때는 눈으로는 흡수가 안 됐었잖아요. 우리가 코로, 어, 휘발성이 있어서 우선 코로 들어가고 머리 뇌 중추신경계 호르몬들을 자극한다고 이렇게 나왔는데, 어, 아로마보다 좀 더, 좀 더 빠르게 우선 눈으로 흡수가 되고 호흡기, 피부로도 흡수가 된다는 내용이죠. 자, 그 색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보면 우리의 정신과 감정에 아주 작용을 크게 해서 기분도 좋아지게 하고 감정도 안정되게 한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영혼을 조화롭게 조율시킨다, 이런 말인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초록색을 보면 사람이 뭔가 피곤해 지쳐있을 때 초록색을 보면 안정감이 들고 편안한 기분이 들죠. 그래서 지쳐있을 땐 산으로 가라는 게, 푸른 이파리의 초록색을 보면 마음이 상쾌해지고 정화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몸이 추울 때는 붉은색 계통의 것들을 보거나 입거나 했을 때 뭔가 활력이 넘치고 본인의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잖아요. 자, 눈으로 우리가 먼저 들어간다는 거예요. 스펙트럼은 우리 빛으로 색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겠죠? 자, 다음은 자, 칼라 테라피가 도대체 우리 각각의 에너지의 성질을 이용한 건데 어떤 방법으로 활용을 했냐? 심리치료와 의학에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물리적인 신체 활동 및 질병에도 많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유 컬러가 우리가 파장으로서 치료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컬러 테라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칼라 테라피, 컬러 테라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색채 가진 물리 파동은 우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눈으로 먼저, 그러니까 아로마는 뚜껑을 열기 전에는 절대 그 아로마의 향기를 맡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무엇인지 알 수가 없지만, 색은 그 자체에서 느껴지는 우리의 감성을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그 색이 눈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우리의 중추신경계를 활성화시킨다. 그리고 마음적인 여러 가지 밸런스를 조화시킨다. 이런 요법인데요. 정신과 치료에도 보조요법으로 이 컬러 테라피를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빛과 피부색과 성격적 영향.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 그러면 도대체 빛은 우리 피부색하고 어떤 영향이 있는가, 성격적인 부분을 잘 보았어요. 그랬더니 피부가 자외선을 받아서 검어지는 이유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피부 밑에 있는 melanocyte가 자외선을 받게 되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위로 뿌려주잖아요. 그쵸? 그래서 피부색이 검은 사람은 좀 더 melanocyte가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흑인은 자외선을 잘 견딘다는 거예요. 강한 자외선을 밖에 그런, 그렇기 때문에 강한 자외선으로 밖으로 나가지 않으려는 습성이 있어요. 그거 무슨 소리냐? 선천적으로 공격성이 없고 좀 느긋하죠. 약간 어떻게 보면 게으르다 이렇게 <laughs> 표현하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반대로 백인은 조금 더 어떻게 보면 햇빛을 찾아다녀요. 그래서 어 이렇게 텔레비들 보면은 백인들이 이렇게 좀 잘 벗죠. 해변에 가서 일부러 이제 일광욕도 하고 뭐 이렇게 나체촌도 막 이렇게 입도 하잖아요. 자, 그렇게 그렇다면 반대로 백인은 공격성이 좀 있을까요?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 얘기입니다. 자, 빛의 파장에 따라서 식물의 색의 변화가 있다는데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요. 자, 주황색의 파장을 보니까 태양 파장 길이가 보니까요, 오천구백에서 육천 나노미터의 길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귤이나 다른 열매들도 그렇게 요 파장을 보면 주황색으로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귤 말고도 우리가 알고 있는 호박도 있을 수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그리고 바나나도 있을 것 같고요. 그쵸? 이 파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지의 파장 길이는 가시광선에서 가장 짧은 사천삼백에서 사천육백 나노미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뿐만 아니라 보라색 빛이 띠는 뭐 포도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요런 것들은 다 요 파장, 요 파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컬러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공부를 하다 보면 파장이 가장 짧은 보라색을 이용해서 머리에 어, 저희가 치료하는 요법들을 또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 내용들도 이따가 전개해 보겠습니다. 자, 시가, 인간은 호흡을 하잖아요. 삶을 영위하려면 호흡을 하고 또 무엇이 있어야 되죠? 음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식이 이제 뭐 야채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여러 가지 그 음식들을 호흡과 두 가지가 결합이 돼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내용은 고로, 자, 지금 그 음식의 근본에 뭘 먹고 사느냐 했더니 뭐 땅도 있어야 되고 물도 있어야 되지만 빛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그 고유의 색깔을 내고 자라나는 것들을 빛을 먹고 자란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색채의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인간이 고로 무엇을 먹는다? 빛을 먹는다는 거죠. 그래도 모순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우리의 몸이 육십조 세포가 전부 빛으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밝혀졌어요. 자, 그래서 그 다음 내용을 자세히 한번 더 살펴보니까요. 세계의 다양한 진동수, 그걸 파장이라고 하는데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지의 파장이 틀리고 오렌지의 파장이 틀리잖아요. 그 파장에 그것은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도 빛을 먹는 거랑 같은 것처럼 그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는 것은 그 빛, 빛을 먹는 것이고 파장을 먹는다, 이렇게 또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신체 조직에 영향을 주게 돼 있죠. 가령 예를 들어서 태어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한테 그 사람은 한 번도 빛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중년에 작품을 딱 그렸대요. 근데 어, 그림 종이의 그 수준이 꼭 일반인하고 거의 비슷하다는 겁니다. 자, 그건 무슨 소리냐면 빛은 눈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인체 전부에서 인식한다, 그런 얘기겠죠. 자, 처음부터 보지 못한 것을 그림을 그렇게 그렸다는 것은 스스로 눈으로 보지 않아도 내 인체의 전부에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렸다는 내용입니다. 네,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색깔도 우리 인체에 부족한 에너지를 채우기 위하는 거죠. 봄에는 초록색, 여름에는 진한 초록, 그리고 가을에는 다채로운 색깔, 노랑, 주황, 빨강, 그리고 겨울에는 들과 산의 회색빛을 변하잖아요. 그렇게 음식들이 색깔들이 변하는 거죠. 일조량도 계속 변하는 것처럼 이 음식들의 색깔이 변하는 거겠죠. 자, 빛에 따른 식물의 변화를 테스트를 한번 해봤대요. 어떤 테스트를 했냐면 토마토 세 가지, 토마토를 이용해서 세 가지 테스트를 했는데요. 푸른 토마토를 수확한 후에 첫 번째는 검은색 천에, 그리고 두 번째는 하얀색 천에, 세 번째는 빨간색 천에다가 싸본 거예요. 그런데 검은색 천은 전혀 익지 않고 푸르스름한 상태로 시들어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하얀색은 나무에 매달려 익은 듯하게 잘 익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은 발효가 될 정도로 푹 익었다. 자, 무슨 얘기인지 그걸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인체의 색이 칠하거나 광선을 비추거나 입거나 먹거나 우리 세포를 움직이는데 신체 각 부위에 영향을 엄청 많이 준다고 합니다. 오행의 음양, 음양도 빛의 변화에 의미하므로 신체의 기의 변화는 꼭 빛의 변화라고 알 수 있겠죠. 그건 다시 또 색의 변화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색의 삼원색을 섞으면 섞을수록 검은색이 되고요. 빛의 삼원색을 섞으면 섞을수록 빛은 환해진다는 겁니다. 우리 물감 칠해 보셨잖아요. 자, 여러 가지 색깔을 섞으면 섞을수록 어두워지죠. 자, 여기 보시면요. 요렇게 요건 색의 삼원색인데요. 섞으면 섞을수록 검은색으로 변하고, 여기는 빛의 삼원색인데 섞으면 섞을수록 환한 하얀색이 되는 거죠. 흰색빛이 되는 거죠.
자, 그 얘기를 해드린 거고요. 자, 독일 과학자 B는요, 천팔백구십삼 년에 물체가 발하는 빛 가운데 가장 빛의 파장이 그때 온도가 반비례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 하면 온도가 낮으면 파장이 길어지고 온도가 높을수록 파장이 짧아진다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의 <clears throat> 자, 우리의 장기 중 신장은 이게 장기로 이제 한 번씩 하나씩 이제 훑어서 볼 건데요. 우리의 장기 중 신체 중에서 신장은요, 노폐물을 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방광이 노폐물을 배출하기 때문에 온도가 높을 필요가 없대요. 그래서 온도가 높으면 오히려 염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자, 특히 염증이 생겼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소변이 자주 온다는 거예요. 배뇨가. 이유가 염증이 생겨서 배출을 해야 되는데 배출이 안 되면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자꾸 잦은 소변을 놓는다는 거죠. 모이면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약간 잦은 소변을 놓는 분들의 염증을 어, 우려해 봐야 될 문제죠. 자, 그래서 방광염이라든지 신장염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 온도가 높다는 겁니다. 네, 색이 병을 만들기도 하고 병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우리 세포 속에 있는 색채 광자의 색 온도가 파장이 들리기 때문에 그 파장의 변화로 통증이나 저림 증상들을 우리가 나타나게 되고 그것들이 다시 병이 된다고 하네요. 즉, 내, 내시 오토 박사는 건강을 유지하려면 건강하게 사는 법은 일상생활 속에서 빛을 부족하게 받지 말고 좋은 빛을 받아라, 이렇게 나왔고요. 인, 인공 조명들의 과잉 빛을 받게 되면 뭐 텔레비전 그, 그게 한 얘기죠. 이런 것들, 그리고 또 핸드폰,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받게 되면 음이온에 대해서 무기력하게 돼가지고 우울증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글라스 끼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선글라스 끼시면 빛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관절염에 좋지 않다고 하니까 관절염 있으신 분들은 선글라스는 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온 몸으로 눈으로 뿐만 아니라 태양빛을 받고 또 부족한 기운의 음식의 빛으로 섭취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는 내용이겠죠. 자, 색은 과학의 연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색이 병을 만들기도 하고 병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우리 세포 속에 있는 색채 광자의 색 온도가 파장이 들리기 때문에 그 파장의 변화로 통증이나 저림 증상들을 우리가 나타나게 되고 그것들이 다시 병이 된다고 하네요. 즉, 네, 내시 오토 박사는 건강을 유지하려면 건강하게 사는 법은 일상생활 속에서 빛을 부족하게 받지 말고 좋은 빛을 받아라, 이렇게 나왔고요. 인, 인공 조명들의 과잉 빛을 받게 되면 뭐 텔레비전 그, 그게 한 얘기죠. 이런 것들, 그리고 또 핸드폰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받게 되면 음이온에 대해서 무기력하게 돼가지고 우울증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글라스 끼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선글라스 끼시면 빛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관절염에 좋지 않다고 하니까 관절염 있으신 분들은 선글라스는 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온 몸으로 눈으로 뿐만 아니라 태양빛을 받고 또 부족한 기운의 음식의 빛으로 섭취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는 내용이겠죠. 자, 세계 과학의 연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계 과학 연구를 한번 해봤어요. 자, 전에 전자에 배웠던 것처럼 모든 세계에 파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파장을 이용해서 주파수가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뭐 이렇게 잘게 돼 있거나 아니면 크게 돼 있거나 이런 검증 장소를 동원해서 빛을 쪼여가지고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한 예로 오라콤 기계라고 해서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사람들한테는 빨간색이 나타나고요. 안정적일 때에는 녹색 빛을 띈다고 합니다. 특히 간에 이상이 있으면 그 부위의 색이 이상현상으로 보인다고 하고요. 허리가 아픈 분들은 그 오라콤 기계에서 볼 때 허리가 약간 끊어지거나 색이 흐려지거나 이런 식으로 보인다고 합니다.